기관들이 거기다 팔아먹습니다.
음.
그러니까 주가가 다시 다 떨어져 버립니다. 아, 이거 아무 쓸모 없어요. 이게 다, 다 엉터리입니다.
네.
결국은 그걸, 그것 때문에.
네네네. 어, 시청자 여러분, 사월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월에는 일, 사분기의 각국의 성장률과 특히 중요한 기업들의 그 실적이 발표됩니다. 전 그 대우경제연구소의 소장이시자 지금은 유튜버로 가장 이렇게 화려한 인기를 끌려고 계신 분입니다. 아, 박춘호 전 대우경제연구소 소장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 최근에 그 증시가 많은 변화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증시 진단부터 좀 해주시죠.
예. 그 변화라면은 뭐 월가의 그 큰 변화, 그동안에 주도하고 시장을 이끌었던 기술주, 성장주가 이제 주춤거리고 경기주 쪽으로 큰 선회를 하는 로테이션.
네. 네네네. 네. 일찌감치 그 소장님은 이런 쪽으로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뭐 월가의 트렌드가 지금 그런 식으로 계속 흐르고 있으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그 변화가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도 거기 맞춰가지고 실제로 실적이 이제 경기주 쪽으로 이번 일 분기 시즌에 확인이 되니까 뭐 당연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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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주가의 그 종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기업들의 실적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미국 기업뿐만 아니라 한국의 일 분기의 실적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소장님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다.
네네.
그리고 각 개별 기업들로 보면은 주요 기업들 있잖아요.
네네.
보면은 뭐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래서 어느 것을 골라낼지가 뭐, 뭐 우선순위가 도대체 못 잡을 정도로 너무들 좋으니까 너무 좋은 데서 골라내기가 또 어렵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럴 정도다.
네네.
그리고 시장 전체적인 그 상황도 미국의 파월 의장이 이달 초에 이미 통화 정책과 관련해서 골디락스 장세를 시사, 시사하는 그런 진단을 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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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그렇죠. 기업 실적은 매우 좋고 고용지표도 개선되고 있고 실업률도 뭐 그러니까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경제성장률도 기저효과로 뭐 굉장히 좋다.
네네. 네네. 떨어지고 있고. 네네.
경제성장률 좋다라는 건 기업 실적이 좋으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네.
그런데도 이제 금리는 용인할 수준 정도로 완만하게 상승한다는 걸 이제 예상하고 기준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다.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골디락스 가장 좋아하는 주식 환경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뭐 이번 사월 달 이 어닝 시즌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음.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지금의 그 단기적 관점이 아니라 이 중장기적 관점에서 어쨌거나 이번에 유망 섹터라든가 유망 종목이라든가 이런 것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의 대부분 종목이 다 그렇더라고요.
네네네.
안 좋아지는 종목을 골라내라 하면은 쉬울 정도로 지금 뭐 다 좋죠.
네네네.
반도체, 은행, 자동차, 또 일반 소비재, 또 조선도 뭐 엄청나게 뭐 지금 수주를 많이 받았다 그러고, 원자재 뭐 철강도 좋다 그러죠.
네.
백화점 지금 뭐 난리 난다 그러죠.
네네네.
안 좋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네네네.
다 좋으니까 어떻게 좋은 거를 골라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뭐냐면은 좋다고 해서 다 이게 가치가 있느냐.
음.
일억 이익 내던 게 삼억 이익 내면 삼백 퍼센트 이익 증가한다고 해서 이게 좋은 거냐. 그래서 이게 좋아도 안정적인 이익을 근거로 한 배당소득을 최소한 뭐 삼 퍼센트 이상을 줄 수 있는 회사인가.
네네네. 지속적으로?
그렇죠.
네네네.
그거를 평가를 하는 것이 일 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골라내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지, 전년도 대비 좋아지는 회사 숫자 이렇게 뭐 랭킹 매겨가지고 마구 그 추천하고 이러잖아요, 증권회사들이.
음. 작년에 베이스가 낮았으니까 뭐 당연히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 좋아진다고 한들 그 회사가 평생 가야 내한테 배당소득을 못 줄 회사들이 수두룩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은 아무리 실적이 이번에 개선된다 그러더라도 별로 이제 따라가면 안 될 그런 회사들이고, 그래서 계속 따라가야 될 만한 회사들은 또 그 중에서 골라내면은 별로 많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골라내는 기회로 일 분기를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회사들이 많이 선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일 분기에 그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다 하는 하면 개인 투자가들이 좀 돈 좀 벌 수 있는 기회 생기겠습니까?
예. 그게 이제 이게 시장의 파라독스라고 합니다.
네네. 네네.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안 올라요.
네네네.
이게 뭐 파라독스, 역설이죠.
네네.
실적이 좋으면 당연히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어닝 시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플레이라는 거는 트레이딩, 단기 매매를 하지, 일 분기 실적 좋다고 이제 보고서에 기업 분석 리포트에 다 나오잖아요.
네네. 음. 네네. 네네.
이미 실적 우리가 예상치 다 나옵니다, 여기에.
네네. 네네.
그리고 또 목표 주가 해가지고 얼마 올라야 된다 이렇게 다 써놨어요, 여기에.
음.
이거 보면 돼요.
네네네. 음.
근데 이거 보고 주식을 샀어. 주가는 안 오릅니다.
네네.
올라요, 처음에 조금 오르다가 실적 발표하면은 올랐던 거 다 떨어집니다.
전부 네네네. 네.
왜 떨어질까요?
기업의 그 선반영됐다는 겁니까? 아니면 기업 보고서가 좀 엉터리입니까?
아니죠. 기업 보고서는 맞아요.
네네.
열심히들 분석해서 다 써놓습니다. 근데 기관들이 거기다 팔아먹습니다.
네. 음.
실적 발표하자마자 거기다가 올른 주가에다가 팔아먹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주가가 다시 다 떨어져 버립니다. 이거 아무 쓸모 없어요. 이게 다, 다 엉터리입니다.
네.
결국은 그걸, 그것 때문에.
네네네. 어.
그러니까 실적 발표하자마자 또는 그 전날 기관들이 미리 먼저 매수했던 거 또는 매수하지 않고 있다. 개인들이 막 매수해서 주가 올라가면 거기다가 팔아먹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단기 매매 차익 실현하려고.
근데 그 그래서 이전부터 트레이딩 거래하지 마라.
예. 그렇죠. 그거는 어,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무리 실익이 없으니까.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펀더멘탈 봐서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투자, 이게 항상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그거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 일 분기 실적이 매우 좋단 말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실적 발표하면은 실적이 다시 떨어집니까? 실적 발표한다고 해서.
음. 그렇지 않죠. 네네.
근데 주가는, 주식은 기관들이 팔아가 주가 다 떨어뜨려 버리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주가의 등락은 실적하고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실적이 좋으면은 주가는 떨어져도 이익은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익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을 해서 앞으로 이 회사가 이익을 계속 많이 내서 나한테 배당소득을 준다.
네네네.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사야지.
네네.
요번 일 분기 실적 발표할 때까지 그때까지 사서 차익을 노리겠다면 기관이 먼저 이용을 해버리기 때문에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거죠.
음. 소장님, 사실은 그 기관 투자가들이 이러한 그 문제 이런 거를 좀 누누이 지적해서 한때는 좀 기관 투자가들이 좀 약간 조율을 하려고 하다가 또 이렇게 이몽이라는 말이에요.
예.
이런 건 좀 근본적으로 좀 개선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건 방법이 없습니다. 그 운용본부장 갈아치워야죠. 뭐 기본적으로 생각이 그런 단기 매매가 있으니까 생각이 안 바뀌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지금 뭐 펀드 매니저들의 실력이나 평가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단기 매매 실적에 따라서 평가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사실 기금운용본부장도 그런 실적이 좋은 사람을 유능한 사람이라 해서 뽑잖아요. 그러면 그 단기 갬블을 잘하는 사람을 도박쟁이를 중책에 앉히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네네네. 음.
그런 시스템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자본시장에 대한 인식이 근본적으로 개혁이 돼야 된다.
음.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 모든 그 평가 잣대나 철학이 원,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네. 원점으로 들어가면 최고한.
기본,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네네네.
예.
네. 최근에 뭐 좋은 주식, 나쁜 주식 뭐 이렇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씨이오의 자질이나 능력, 도덕성 이런 것들이 이제 제일 중요한 기업 가치에 획기적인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씨이오가 리더를 해서 기업을 이제 창조해 나가고 끌고 나가니까.
음. 네네.
근데 그게 이제 개인 투자자가 그러한 유능한 씨이오를 골라낼 능력은 또 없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지나간 뭐 막연한 얘기고.
네네.
그리고 또 사실 좋은 기업인데 나쁜 회사라고 말하는 시장에서의 그 속담이 회사는 좋은데 주가는 안 오른다.
음. 음.
그건 나쁜 회사다.
네네.
이런 식의 또 뭐 사실상 공한, 공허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진정으로 지속 가능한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회사를 씨이오가 좋아도 그렇고 또 그 회사의 기술이 좋아도 그렇고 성장하는 업황에 있으면은 또 그것도 이제 해당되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해 가장 기본적인 방면에 접근해 나가서 골라내는 것이 가장 원칙적이다.
네네. 네네. 음. 네네.
제 관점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감독당국이라든가 이런 데에서도 좀 골치 아픈 게 이 주가가 변동성 장세다 보니까 이 심리를 이용해서 유사 금융업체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 낸다, 천 퍼센트 수익 낸다 이런 게 개인 투자가들 울리는 행위가 지금 많이 나타나가지고 사실 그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어처구니 없는 유혹에 낚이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튜핏한 거 아닌가요?
네네네.
그래서 일반 상식선에서 판단해야지 그거를 혹하는 그런 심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낚이고, 야바위꾼들은 월가에도 수두룩하게 있고 뭐 전 세계 어느 주식시장에 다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네. 음.
넘칩니다.
결국은 이용자들이 판가름해줘야 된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건전한 상식만 있으면 그런데 낚이지가 않죠.
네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까지 당국이 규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들의 건전한 상식으로 충분히 방어를 할 수가 있다.
네네네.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소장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상당히 참고가 되셨을 거로 생각됩니다. 어, 향후에도 투자자들의 건전한 투자 문화가 있어야지 기업들도 사실 자기 구미에 맞는 자금을 그 조달할 수 있는 참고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을 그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